자, 이번에는 간이 분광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아까 프리즘 실험은 좀, 음, 불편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 분광기와 씨디를 이용한 분광기 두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좀 쉽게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해요. 자, 포장을 한번 뜯어보죠. 자, 포장을 뜯어보면 조립 순서 설명서가 있고요. 그 다음 네, 여기 판이 있고요. 어, 양면 테이프를 미리 몇 개 붙여놨어요. 음, 원래는 뭐 더 많이 붙여야 된다고 되어 있는데, 어, 너무 많이 붙이니까 좀, 음, 잘 붙지도 않고 너무 좀 번거롭고 불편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분광 필름과, 네, 여기 눈금과, 네, 분광 필름을 고정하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걸 열고요. 어, 분광 필름이 있는데, 자, 이 분광 필름으로 한번 보죠. 자, 이 분광 필름은요, 안에 이제 많은 격자들이 있어요. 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격자가 있기 때문에 빛이 금방 이렇게 산란이 됩니다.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네, 대충 이렇게 비춰봐도 막 무지개 빛이 보이죠? 자, 이 무지개 빛을 좀 더 쉽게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눈을 대고 뭐 형광등 같은 거 한번 비춰보면요, 네, 빛이 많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자, 이걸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자, 여기 구멍 뜯어주시고, 네, 여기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네, 양면 테이프 다 제거를 해주십시오.
자, 여기에 이제 필름을 붙이는데요. 음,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뭐냐면 얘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붙게 되면 빛이 분해가 돼서, 음, 회절이 될 때, 분광될 때, 어, 대각선으로 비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수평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바닥에 놓고 최대한 기울어지지 않게, 비스듬하지 않게 방향을 잘 보고 살짝 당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근데 살짝 저 기울어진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자, 하지만 뭐 살짝 기울어진 건 괜찮아요. 어, 우리 시야 안에만 들어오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눈금. 눈금이 있는데 잘 보시면 아래쪽은 여기 간격이 좀 좁고 위쪽은 좀, 네, 여백이 되게 넓죠? 자, 이걸 잘 보고 붙여야 합니다. 자, 우리 여기 재료에 보면은 여기 긴 부분, 네, 뜯게 돼 있죠? 뜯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위쪽이 좀 얇고 아래쪽이 두껍죠? 자, 여기에 붙일 거예요. 자, 여기에 요 두껍고 얇은 정도를 잘 확인해서 붙여줍니다. 어, 자, 똑바로 놨을 때 숫자가 뒤집어진 상태로 붙어야 되겠죠? 네, 스티커를 떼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럼 안쪽에서 볼 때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네, 여기 뜯어야 될 부분 다 뜯어주시고, 어, 여기 양면 테이프 뜯기 전에요, 접는 부분을 한 번씩 다 접어주세요.
네, 살짝 살짝 접어두면 나중에 아주 편리합니다. 자, 테이프를 붙이기 전에 완성된 모습이 대략 어떤 식인지 살짝만 네, 접어서 보도록 하죠. 네, 대략 뭐 이런 삼각형 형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어, 하나씩 한번 뜯어볼 거예요. 아, 뜯는 게 아니고 양면 테이프를 이제 제거를 하죠. 자, 먼저, 어, 여기 넓은 부분을 반을 접습니다. 자, 할 때 여기 끝부분, 끝부분의 위치를 잘 확인해 주시고 양면 테이프가 잘 붙을 수 있게 살짝 눌러주세요. 자, 다음 아까 눈금이 있던 부분에 작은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위쪽 접착제 부분을 덮어주세요. 살짝 손을 넣어서 누르면 조금 더 튼튼해지겠죠? 자, 다음 작은 구멍이 있는데 이것은 슬릿이라고 합니다. 빛이 여러 방향으로 들어오는 것을, 음, 한 부분만 들어오도록 조절을 해주는 작은 구멍인데요. 자, 노란 부분을 먼저 접고 양옆에 네, 검정색 부분 날개를 이 구멍 안으로 집어 넣으면서 네, 쑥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 분광 필름이 들어가는 부분에 양옆을 접고 이 구멍 틈 사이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네, 붙였던 분광 필름을 여기 아래쪽에 집어넣고 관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 잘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넣었다 뺐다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좀 헐거울 수 있으니까 여기는 네, 집에 테이프가 있으면은 테이프로 떨어지지 않게 네, 아래쪽을 살짝 붙여주셔도 괜찮아요. 자, 볼 때는 여기가 빛이 들어오는 방향이고 이쪽으로 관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빛이 여기서 들어오게 되고 우리가 관찰하는 곳은 여기가 된다는 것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씨디 분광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재료가 있죠. 자, 이 씨디 분광기는요, 씨디가 들어가는데 여기 씨디 조각이 있어요. 자, 이걸 이용할 겁니다. 음, 포장을 뜯어주시고, 자, 포장을 뜯으면 음, 보시다시피 예, 양면 테이프가 몇 개가 있고요. 여기 씨디 조각이 있어요. 음, 씨디 조각을 잘 비춰보시면은 여기 많이 무지개 빛이 나오죠. 어, 우리가 원하는 광원을 여기 씨디에 비춰서 음, 분광을 하는 겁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씨디 안에는 작은 회절 격자들이 있어서 이 격자를 통해서 어, 빛이 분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종이에 어, 여기 뜯는 곳들 있죠. 여기 다 뜯어 가지고요. 어, 붙이면 돼요. 음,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드리려고 했는데, 오, 여기 A, B, C, D, 네, 각 위치마다, 어, 크기가 좀 달라요. 네, 규격이 좀 달라서 더 헷갈릴까봐 이건 그냥 통으로 넣습니다. 이거를, 어, 규격에 맞게 가위로 잘라서 쓰시면 됩니다. 자, 먼저 네, 여기 분광기 종이에, 어, 뜯는 부분들을 다 뜯어주세요. 자, 잘 잡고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뜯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컷 슬릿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뜯어서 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자, 분광기들은 이런 슬릿들이 다 있는데요. 어, 빛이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이 슬릿이라는 이 작은 구멍을 통해서, 어, 빛을 얇게 들어오도록 하는 거예요. 어, 얇게 한 부분만 들어오게 해서, 어, 봐야지 좀 관찰이 잘 되고, 자, 이게 없을 경우에는 빛이 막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관찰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슬릿 부분 잘 제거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여기 알파벳이 다 써져 있죠. 예, 여기 빗금친 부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건데, 여기 가운데 씨디 붙이는 곳 있죠? 네, 여기다가 네, 이 씨디를, 씨디 조각을 붙여주면 됩니다. 자, 씨디를 붙일 때 주의할 점은 이 폭이 이 종이를 넘어가지 않도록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 정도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나머지 부분들을 접어주셔야 돼요. 네, 살짝만 접고.
어, 여기 C와 E, D와 F 부분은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빗금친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가 조금 짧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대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자른 다음에 네, 길이에 맞게 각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십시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다 붙이고 나서 이제 양면 테이프에 커버를 빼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 아까 접었던 대로 할 건데, 음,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은 곳이 네, 바깥쪽으로 붙을 수 있도록 접어주셔야 돼요.
자, 됐습니다. 음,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자, 신발 같은 모습이죠? 자, 여기 안 가운데 네, 잘라놓은 슬릿으로 빛이 통과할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 씨디에 그 빛이 비치고 우리는 여기 공간으로 분광을 보게 될 거예요. 어, 지금 벌써 제 형광등에 있는 모습이 이렇게 분광이 되고 있는 게 벌써 보이네요. 네, 자, 어, 실제로 음, 형광등이 지금 켜져 있으니까 형광등을 한번 분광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가정에 있는 그 형광등 중에서 음, 엘이디를 사용하는 형광등하고 일반 형광등의 모습이 좀 다를 거예요. 어, 저는 지금 제 방에 있는, 어, 이 형광등은 일반 형광등입니다. 자, 이렇게 형광등을 향하고 눈을 이렇게 대고 형광등의 모습을 분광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카메라를 통해서 바로 보죠. 여기 보이는 모습일 텐데요. 자, 바로 보죠. 자, 여러분들, 어, 눈을 대고 보셨을 때 형광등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셨나요? 어, 선이 좀 끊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셨을 거예요. 어, 선이 좀 끊어져 있는 모습인데, 어, 좀 비교를 해봐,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태양빛을, 어, 향해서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태양빛이 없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시점에 날씨가 흐리다거나, 음, 바깥에 어, 햇빛이 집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엘이디 불빛으로 한번 실험을 해봐도 좋아요. 엘이디 불빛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재료 중에 여기 엘이디 등이 있었죠? 자, 이걸 이용해 볼 텐데요. 자, 엘이디 등을 켜고 이 빛을 여기에 통과를 시킬 거예요. 자, 그리고 나타나는 분광의 모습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는 모습과 형광등 불빛의 모습, 자, 바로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엘이디 불빛, 형광등 불빛 차이가 있죠. 자, 이번에는 아까 만들었던 이 간이 분광기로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방식은 똑같아요. 음, 여기 슬릿에다가 빛을 비춰주고 보는 곳은 이쪽 눈금 방향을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눈금 방향을 한번 보죠. 자, 그러면 엘이디의 어, 이 스펙트럼과 또 형광등의 스펙트럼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간이 분광기를 가지고 태양과 형광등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형광등의 경우는 좀 끊어진 모습이었고, 음, 태양의 경우는 연속적으로 무지개 빛이 나타났죠. 어, 형광등의 경우는 특정한 색깔만 나타났는데요. 자, 태양처럼 연속적으로 무지개 빛이 다 나타나는 것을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어, 자, 그리고 형광등처럼 특정한 부분에서만 선이 나타나는 것을 선 스펙트럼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선 스펙트럼에서도 두 종류가 있어요. 어, 흡수선과 방출선, 이 두 종류가 있는데, 자, 흡수선의 경우와 방출선의 경우는 동일한 원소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왜냐하면 어, 이 원자 단위에서 이 전자가 어떤 에너지를 받아서 움직이는 그 과정에서 빛이 방출되거나 흡수가 되는데 그 에너지의 양이 동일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음, 동일한 원소에서는 흡수선 혹은 방출선이 동일하게 나타나는데, 어, 이 부분은 고등학교 화학이나 혹은 대학 과정에서 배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원리만 간단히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스에 강한 에너지가 들어갔을 때 그 에너지에 맞는 빛이 흡수되거나 혹은 그 에너지가 방출되는 그런 경우를 흡수선 혹은 방출선이라고 합니다. 아까 보신 형광등의 경우는 수은과 아르곤 가스가 형광등 안에 있고, 어, 전기 신호를 통해서 이 전기 에너지가 수은과 아르곤을 이렇게 때리게 돼요. 자, 그때 이 가스에서 빛이 방출되면서 어, 아까 우리가 보신 그 스펙트럼들이 나타나는 거죠. 자, 이제 어, 이 형광등과 태양빛 외에 많은 빛들이 있는데 그 많은 빛들이 어떤 스펙트럼을 내는지 한번 직접 찾아다니면서 이 간이분광기들을 이용해서 직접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근처에 있는 다른 빛들을 다 한번 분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